괴테 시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여행 이후의 시에 이어 만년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3월 괴테. 눈이 내린다. 아직도 때가 되지 않았다. 온갖 꽃이 피어나면, 온갖 꽃이 피어나면 얼마나 좋으랴. 햇빛은 속였다. 부드러운 거짓 햇살로. 제비도 자신을 속였다. 자신을 속였다. 혼자 온 것을 보면 아무리 봄이 온들 혼자서야 어찌 즐거우랴. 그러나 우리 둘이 부부가 되면, 부부가 되면 바로 여름이 오는 것을.